Brad, there's been a debate recently on crypto Twitter. I'm sure you've seen some of it play out about XRP's use case now that Ripple does have RLUSD as its stablecoin, and you're branching out from cross-border payments into other areas.
Yeah.
You recently did say in a tweet, XRP sits at the center of everything Ripple does. Can you kind of explain what you meant by that?
Well, I think people, I don't understand this, but well, first of all, I think we can all agree there's a lot of misinformation and sometimes disinformation in crypto Twitter. That's not great for anybody. I sometimes think people like to paint a picture that is somehow like Ripple's given up on XRP.
Right.
I mean, that just doesn't make sense. Okay. So Ripple wants to be as a treasury management infrastructure player, we now can introduce things like Ripple Payments. Ripple Payments, some of those go through stablecoins, some of them goes through XRP. And that depends upon corridor, that depends upon currency pair, that depends, we want to deliver the best possible product to a customer at the best price. And sometimes that may be a stable coin, sometimes it may not.
여러분, 오늘은 리플에 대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시점입니다. 리플은 그동안 소송 코인, 정치 리스크 코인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죠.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 영상에서는 정치적 환경, 사업적 확장, 그리고 왜 다시 리플을 시장이 보기 시작했는지 이 흐름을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리플을 단기 trading 자산으로 볼지 아니면 중장기 구조 자산으로 볼지 판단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최근 리플을 둘러싼 가장 큰 변화는 규제 리스크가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과거 리플은 미국 SEC 소송 이슈 하나로 시장 평가가 극단적으로 갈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먼저 정치적 환경부터 보겠습니다. 리플에게 가장 중요했던 건 불확실성의 해소였습니다. 약 5년간 이어진 리플과 SEC 간 소송이 2025년 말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이는 XRP에 대한 미국 내 법적 지위를 명확하게 한 중대한 사건입니다. SEC가 XRP를 증권으로 분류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건 XRP가 미국에서 법적 불확실성이 없이 거래될 수 있는 상태로 전환되었으며 법적 공방의 마침표는 암호화폐 전체 구제 방향성에 큰 영향을 주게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SEC와 CFTC 최고 책임자들이 crypto의 우호적인 인사로 채워진 상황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현재 폴 애킨스 위원장을 중심으로 전원 공화당원으로 구성되었고 이는 규제가 상대적으로 덜 엄격하게 적용될 수 있는 기반을 만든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관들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도권 금융기관의 직접적 참여가 확대되는 추세인데 모건스탠리가 SEC에 비트코인과 솔라나 ETF를 공식 신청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private banking 기관 고객을 보유한 초대형 유통망입니다. 비트코인 ETF가 실험 상품 단계를 넘었고 월가 고객 포트폴리오에 넣어도 되는 자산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건스탠리는 비트코인 ETF를 빠르게 진행시키고 다음은 XRP ETF를 출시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는데 기존의 기관들이 직접적인 금융상품 제공으로 확장되는 흐름을 볼 때 26년 암호화폐 시장이 불장으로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흐름이죠. 그리고 리플은 현재 미국 연방 규제 체계 안에서 trust 은행 설립을 목표로 필요한 법적 행정적 절차를 추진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먼저 연방 트러스트 은행이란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의 National Trust Bank는 일반 상업은행과는 다릅니다. 연방 트러스트 은행은 예금이나 대출 중심의 은행이 아니라 자산 보관, 결제, 청산, 신탁, 기관 자산 관리 업무를 주사업으로 진행하는 기업으로 디지털 자산 기업이 제도권에 들어갈 때 가장 현실적인 형태의 은행 구조라는 거죠. XRP는 은행 흉내가 아니라 합법적 금융 인프라를 목표를 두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XRP의 미래는 코인 회사라는 작은 파이를 넘어서 금융 인프라 기업으로의 포지션으로 바꾸기 위해 경영을 하고 있는데, XRP가 금융 인프라 기업으로 된다면 지금의 가격은 애교 수준의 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XRP는 제도권 금융 인프라 안으로 들어가려는 시도를 공식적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기 가격보다 장기 생존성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이제 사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리플의 본질은 국제 송금과 결제 인프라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말만 하는 단계가 아니라 이미 현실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100개 이상의 글로벌 금융기관, 아시아, 중동, 남미 중심의 실사용 네트워크, 은행 간 결제 정산 시스템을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지역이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한 국가 중 하나죠. 리플은 이곳에서 정식 디지털 결제 라이선스 확대, 아시아 금융 허브 거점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가격 펌핑용 뉴스가 아니라 실제 사업 확장 뉴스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래서 XRP 토큰이 꼭 필요해? 이 질문 아주 중요합니다. 리플 네트워크에서 XRP의 역할은 브릿지 통화입니다. 국가 간 결제를 할 때 기존에는 달러에서 현지 통화 변경하고 다른 국가 통화로 결제되는 과정이었는데 이 과정이 매우 복잡했습니다. XRP는 이 중간 단계를 줄여줍니다. 빠른 정산, 낮은 수수료, 중개은행 감소, 즉 XRP는 결제 효율을 높이기 위한 도구입니다. 이 구조가 커질수록 XRP의 존재 이유는 분명해집니다. 최근 시장 데이터에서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XRP 거래소 공급량이 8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2025년 10월 37억 6천만 XRP에서 감소했고 약 3개월 만에 거래소 보유 물량이 57% 감소했고 현재 7억 6천만 XRP 이상이 ETF에 예치되어 있습니다. 거래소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게 왜 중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소에 남아있는 코인은 즉시 매도 가능 물량입니다. 거래소 보유량이 감소한다는 건 단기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장기 보유자 기관이 물량을 꺼내고 있다는 정황입니다. 이런 움직임은 시장에서 흔히 거래 가능한 물량 감소로 인한 공급 쇼크 기대감이라는 강세 신호로 해석되죠. 현재 XRP는 급등락보다는 바닥 다지기 흐름이면서 이건 단기 투기 자금보다는 중장기 관찰 자금이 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아직 폭발적인 상승은 없지만 시장은 리플을 다시 리스트에 올려두고 지켜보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리플을 보신다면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정치 규제 사업 구조를 함께 보면서 천천히 판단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혹시 저희가 운영하는 커뮤니티를 참고하고 싶으신 분이나 코인스토리에서 제작한 최신 보조 지표에 대해 공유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폼을 클릭하면 이 화면이 나올 겁니다. 코인스토리 전용 커뮤니티 자료 신청서가 나옵니다. 신청서를 보시면 원하는 자료 체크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투자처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선택하신 투자처에 맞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풍부한 시황과 투자 지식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슈가 아니라 구조를 읽는 시황으로 계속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